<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패치노트입니다. 패치노트. 뉴잉글랜드 산맥 보호구역. 우리는 최신 보호구역은 뉴 잉글랜드의 산맥의 아름다운 가을을 자리잡고 있습니다. 신나는 사냥이 완벽한 환경입니다. 산맥 보호구역은 탁 트인 고산지대에서 호수와 강이 산재해 있는 침엽수림과 혼성 삼림지대에 이르기까지 시간 흐름에 따라 다양한 풍경을 형성합니다. 가문비나무 사이로 사슴을 쫓아다니거나 강가를 따라 물새를 사냥하다가 지쳤을 때 편안히 앉아 주변의 그림 같은 환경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기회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요번 새로 나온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배경이 매우 훌륭합니다. 배경이 굉장히 매우 훌륭해요. 야생동물 Great One 및 세련된 클래식. <clears throat> 고지대와 뉴잉글랜드 산맥의 나무를 통해 사냥꾼은 꿩이나 코요테, 무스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야생동물을 사냥합니다. 무스에 대해 말하자면 이 온순한 거인은 이제 똑같이 거대한 흑곰과 우아한 흰꼬리 사슴과 함께 극히 희대한 위대한 존재 중 하나로 존재합니다. Great One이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무스와 흰꼬리 사슴은 붉은 여우와 함께 Great One의 지위를 공통적으로. 붉은 여우? 이거 원문이 이게 맞나? 왜 붉은 여우가 여기서 나와? Great One or White-tailed deer. Not only do not moose and white-tailed deer have a great one set common red fox. 뭔가 번역이 이상한 것 같기는 한데 계속 이어볼게요. 그 어느 때보다 세 마리, 이거는 솔직히 좀 잘못된 광고라고 생각하는 게 세 마리의 Great One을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기존의 맵에 있는 레이튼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스, 곰, 화태가 같이 나와서. 새로운 무기 muzzleloader가 생겼습니다. Muzzleloader. Muzzleloader가 새로 생, 생각이 됐, 생성이 됐고 이제 시리즈 업데이트, 이제 꿩이 허쉬펠튼과 콰트로에서 등장을 합니다. 기존에 동물 있던 애들을 재분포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터키 같은 경우는 레이튼에서 등장을 하게 됐고 그레이울프랑 캐퍼케일리는 타이가에 추가가 되었고 Eurasian wagon이라는 오, 오리는 이제 사바나에 추가가 됐고 빼거리가 이제 돼지가 페르난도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콘밸리에 캐나다 구스가 추가가 됐고 아와로아의 청둥오리가, 란초델에 pronghorn이 생겼고 그리닝 틸이 미시시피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메이, 메디브 타이가, 타이가 자체 동물 종이 좀 부족했었었는데 늑대랑 캐퍼케일리가 생긴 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 늑대가 어떤 변수를 창출할지는 타이가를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기존에 타이가에 있는 동물 링스 같은 경우는 다른 여차 기타 동물들을 내쫓아내진 않았었는데 이제 새로운 포식자 그레이울프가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동물 모델링이 바뀌, 바뀌었답니다. Red fox랑 white-tail deer, moose가 이제 모피 및 모델로 시각적 재작업을 받았는데, white-tail deer 같은 경우는 느낌적으로 뭔가 바뀌었다라는 느낌이고, red fox는 사나워졌다? Moose는 많이 바뀌었어요. Moose는 그냥 어... 옛날 느낌이랑 좀 많이 달라졌고, 화태는 그냥 뭔가 뭔가란 느낌이고, red fox는 기존의 귀염귀염한 맛에서 이제 확실히 포식자 같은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추가된 시스템, 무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생겼어요. 이제 내가 원하는 페인트나 camo 같은 경우로 무기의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게 뉴 잉글랜드 마운틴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한 이게 판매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삼천사백 원인가 또 따로 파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추가 스킨 있는 걸로 해서 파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추가되는 멋진 기능이라고 하는데, 무스 Great One이 여섯 종류의 털색을 가진 친구가 등장을 했고, 공격적인 동작을 구현했고, 새로운 이게 무스 오디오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꾸엉 거리는 거에서 좀 이상한 목소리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니드존의 정보상자에 대한 새로운 디자인을 구현했다고 하는데, 요건 아직 제가 확인을 못 해봐가지고 오늘 게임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수확 화면이 미리 보기 모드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게 이제 수확창에서 I 버튼을 누를 경우 쓰리디 모델로 이렇게 볼 수 있는 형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무스랑 메추리랑 같이 합치는 무직, 무직 to my earth 라는 multi mount 트로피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확인을 못했었던 건데, 쌍안경을 들여다보고 있을 때 keybinding 설정을 통해 waypoint를 배치하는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요거는 인게임 들어가서 단축키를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웨이 오브 더 헌터처럼 쌍안경을 보면서 waypoint를 찍을 수 있는 기능이 생겼대요. 이제 버그 수정! 이거는 플스 거니까 넘어가고, 플레이어가 짧은 거리에서 볼 때 초목이 dithering 되는 콘솔 문제, 콘솔 거고, 레이튼 호프 팔의 문제가 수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조준경, 쌍안경을 통해 유리렌즈가 보이던 문제를 수정했고, 개를 소유하고 있지 않으면 이름 바꾸기 프로토콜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 사육자 화면에서 메뉴, 가격, 구입 프로토콜을 제거. Boomstick은 이제 double barrel shotgun에서만 작용을 한답니다. 이게 기존에 그러면은 더블 배럴 아닌 것 중 모델 일팔구육이었나? 거기서 boomstick이 됐었던 게 버그일 수도 있어요. 실버리치에서 물 마시다가 동물이 순간이동하는 일부 사례를 수정했습니다. 플레이어가 트로피 롯지에 있을 때 hunt mate와 표시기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습니다.
콜트 사호총에 자동으로 장전되는 문제가 있었어. 그 다음에 테아라에 이거 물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었었거든요. 그 호수에 뛰어들 수 있는 문제를 해결했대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민감하게, 어, 버그는 항상 생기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요. 우리가 민감하게 생각하는 population 재설정, 레이튼과 타이가와 유콘의 무스 수정, 음. 콰트로의 이베리안 무플론 population 재수정됐고, 실버리치의 퓨마, 그리고 웬일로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웬일로 시간을 알려줬어요. 타이가의 링스의 타임은 공삼 시부터 공육 시, 란초델의 비코른십은 열한 시부터 두 시, 실버리치의 퓨마가 공공 시부터 공삼 시에 마신답니다. 기존에 곰이랑 겹쳤던 시간을 바꿔, 바꿨네요. 드링킹 시간을 웬일로 알려줬습니다. 정말 웬일로. 이상 요게 패치 내용이고요. 솔직히 말하면은 버그 고친 것보다 이거보다 버그가 나타난 게 더 많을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어... 노, 메모장. 메모장에서 발, 어제 간단하게 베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버그 중 하나가 목 돌아가는 댕댕이, 댕댕이가 있고, 즉사 안 하는 무스, 두 발로 걷는 사슴, 그 다음에 갈 수 없, 평진대 투명 방지턱, 투명 방지턱, 신맵 프레임 drop, drop 문제 아마 최적화가 덜 된 것 같아요. 덜됨. 모든 뿔 달린 동물 뿔이 흔들리는 현상, 댕댕이 명령어 명령 개무시. 어, 일단 다, 당장 제보받은 것만으로도 요 정도인데 아마 이거보다 더 많이 있을 겁니다. 신맵 뉴 잉글랜드 마운트의 동물 정보입니다. 일 클래스와 이 클래스 동물들이 주를 이루며 생각외로 소형 육십 개 동물들이 많이 뭉쳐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노리게 될 동물은 white-tailed deer와 black bear, moose가 될 것 같지만 생각외로 맵 분위기 자체가 좋아서 돌아다니면서 여러 종류를 사냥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동물의 민감도가 변경된 것 같습니다. 변경 전에는 세 마리를 쏠 때까지 움직이지 않았던 동물들이 요번 패치로 변경된 이후 두 마리를 쐈을 때부터 이미 동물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솎아내는 사냥이나 학살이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